여러분, 혹시 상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나라 바다 밑 깊은 곳에는 수백 년 전 사람들의 삶이 그대로 잠들어 있다는 사실을요. 800년 전 고려시대 한 배가 푸른 바다를 가르며 나아갑니다. 배 안에는 아름다운 청자 87점이 가지런히 실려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거센 파도가 몰아치고 배는 서서히 물속으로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2024년 충남 태안 앞바다에서 놀라운 발견이 이루어집니다. 바로 그 배의 흔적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 겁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바닷속 타임캡슐 태안 마도 해역의 신비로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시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우리 역사의 소중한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충청남도 태안 앞바다, 이곳은 바닷속 경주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주가 신라시대의 보물창고라면 태안 바다는 고려시대와 조선시대의 보물창고인 셈이죠. 왜 이런 별명이 붙었을까요? 태안마도 해역은 예로부터 서해에서도 가장 험난한 뱃길로 손꼽혔습니다. 고려시대와 조선시대 사람들이 연안 뱃길을 이용해 수도로 가려면 반드시 이곳을 지나야 했어요. 하지만 이 바다는 만만치 않았습니다. 조류가 매우 거세고 바다 밑에는 위험한 암초들이 곳곳에 숨어 있었거든요. 조선왕조실록이라는 역사 기록을 보면 놀라운 사실이 나옵니다. 1392년부터 1455년까지 단 60여 년 동안 무려 200척이 넘는 배들이 태안 안흥량 일대에서 침몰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한 해에 평균 3척 이상의 배가 이곳에서 사고를 당한 거예요. 당시 사람들에게 이 바닷길이 얼마나 위험했는지 짐작이 가시죠? 그런데 말이에요. 이렇게 많은 배들이 침몰했다는 건 우리에게는 슬픈 역사이지만 동시에 엄청난 역사적 보물창고가 바다 밑에 잠들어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2024년 11월 10일 국립해양유산연구소에서 중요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연구소팀은 태안마도 해역을 조사하던 중 수백 년 전에 가라앉은 것으로 추정되는 난파선의 새로운 흔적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어떻게 이 배를 찾아낸 걸까요? 요즘은 과학기술이 발달해서 바다 밑을 탐사하는 방법도 아주 정교해졌어요. 연구소는 음파를 활용한 수중 탐사 장치를 사용했습니다. 음파가 바닷속을 통과하면서 물체에 부딪혀 돌아오는 신호를 분석하는 거죠. 마치 박쥐가 초음파로 먹이를 찾는 것과 비슷한 원리랍니다. 이 첨단 장비로 마도 해역 일대를 샅샅이 조사하던 중 평범하지 않은 신호가 포착됐습니다.
뭔가 큰 물체가 바다 밑에 묻혀 있다는 신호였죠. 연구팀은 곧바로 잠수사들을 투입했습니다. 그리고 잠수사들이 바다 밑에서 발견한 것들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첫 번째로 발견된 건 청자 다발이었습니다. 다발이라는 건 여러 개를 한꺼번에 묶어놓은 걸 말하는데요. 무려 두 묶음이나 발견됐어요. 총 87점의 청자가 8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바닷속에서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겁니다. 청자의 종류도 다양했습니다. 접시가 65점, 그릇이 15점, 잔이 7점이었어요. 이렇게 많은 양의 청자가 한꺼번에 발견된 건 이 배가 단순한 개인 소유의 배가 아니라 물건을 운반하는 상선이었다는 걸 보여줍니다. 청자만 발견된 게 아니었습니다. 나무로 만들어진 닻도 나왔어요. 닻은 배를 한 곳에 멈춰 세우기 위해 바다에 던지는 무거운 도구죠. 이 나무닷 옆에는 닻돌도 있었습니다. 닻돌은 나무로 만든 닻을 물속에 더 잘 가라앉히기 위해 매다는 돌인데요. 이런 유물들이 함께 발견됐다는 건 이 배가 실제로 항해 중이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더 흥미로운 건 볍씨도 발견됐다는 겁니다. 800년이 넘은 볍씨예요. 이 볍씨는 당시 사람들이 어떤 곡물을 재배하고 운반했는지를 보여주는 소중한 자료가 됩니다. 선체 조각 일부와 밧줄, 그리고 화물을 받치는 데 사용했던 것으로 보이는 통나무도 함께 나왔습니다. 연구소는 발견된 청자의 형태와 세부 문양을 자세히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이 청자들이 고려시대인 1150년에서 1175년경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850년 전의 물건들인 셈이죠. 사실 태안마도 해역에서 고선박이 발견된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2009년부터 시작된 마도 해역 조사는 놀라운 발견들의 연속이었어요. 2009년 첫 번째 배인 마도 1호선이 발견됐습니다. 학계에서는 이 배가 1208년에 개경, 그러니까 지금의 개성으로 향하다가 침몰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개경은 고려의 수도였죠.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마도 2호선도 발견됐습니다. 2호선은 1210년경에 침몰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1호선이 침몰하고 불과 2년 뒤에 또 다른 배가 같은 해역에서 사고를 당한 거예요. 이 바닷길이 얼마나 위험했는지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됩니다. 2011년에는 마도 3호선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3호선은 1265년에서 1268년경 사이에 침몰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2014년 마도 4호선의 흔적이 발견됐습니다. 마도 4호선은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배는 고려시대가 아닌 조선시대 초기의 배였거든요. 4호선에서는 많은 양의 곡물과 함께 아주 중요한 유물들이 나왔습니다. 바로 목간이에요. 목간은 나무 조각에 글씨를 쓴 건데 지금으로 치면 택배 송장이나 화물 목록 같은 거죠. 그 목간 중에 나주광흥창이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나주는 지금의 전라남도 나주시고 광흥창은 조선시대 한양에 있던 곡식 창고였습니다. 즉, 이 배는 나주에서 걷어들인 세금으로 받은 곡식과 곡물을 싣고 한양의 광흥창으로 가던 조운선이었던 거예요. 조운선은 세금으로 거둔 곡식을 실어 나르는 배를 말합니다. 연구소는 2015년부터 마도 4호선에 대한 본격적인 발굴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선체 안에 남아있던 유물들을 하나하나 꺼내서 보존 처리를 했어요. 그리고 2024년 드디어 선체 조각과 부품 등 110여 점을 모두 인양하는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지난 10월에 마지막 인양 작업이 완료됐어요. 발굴 조사를 완전히 마친 조선시대 선박의 실물 자료를 확보한 건 이번이 우리나라에서 처음 있는 일입니다. 정말 역사적인 순간이죠. 연구소는 방사성탄소연대 측정이라는 과학적 방법을 사용해서 이 배가 정확히 언제 침몰했는지 알아냈습니다. 결과는 1420년경이었어요. 지금으로부터 약 600년 전이네요. 마도 4호선에 대한 조사 결과는 정말 흥미로운 사실들을 많이 밝혀냈습니다. 먼저 이 배는 앞부분과 중앙에 각각 돛대를 설치한 쌍돛대 구조였어요. 돛대가 두 개라는 건 그만큼 큰 배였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발견은 배를 만드는 기술이 고려시대와 조선시대 사이에 크게 발전했다는 거예요. 고려시대 배들은 큰 나무못과 보조못을 함께 사용해서 선체를 연결했습니다. 그런데 마도 4호선은 작은 나무못을 여러 개 사용해서 선체를 훨씬 더 정밀하게 연결했어요. 이렇게 하면 배의 내구성이 높아지고 더 오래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가장 놀라운 발견은 선체를 수리한 흔적에서 쇠못이 사용됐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고선박에서 쇠못이 확인된 건 이번이 처음이에요. 조선시대에 이미 철을 이용한 조선 기술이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입니다. 자, 이제 다시 2024년 11월의 최신 발견으로 돌아와 볼까요? 연구소가 이번에 새롭게 발견한 청자 다발과 유물들, 이것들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연구소는 이 유물들이 새로운 고선박, 즉 마도 5호선의 발견으로 이어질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단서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째, 청자 다발 주변에서 목재닥과 닷돌이 함께 발견됐다는 점입니다. 이건 그 주변에 선체가 묻혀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에요. 둘째, 유물의 구성과 양상이 마도 1호선, 2호선과 매우 유사하다는 겁니다. 연구소 관계자는 마도 해역에 새로운 난파선이 묻혀있는 징후라고 말했어요. 셋째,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건 이 배의 침몰 시기입니다. 발견된 청자가 1150년에서 1175년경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니까 이 배는 그 이후에 침몰했을 거예요. 아마도 1180년대나 1190년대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 배는 마도 1호선 1208년보다도 약 20에서 30년 정도 더 이른 시기에 침몰한 배가 되는 거죠. 마도 해역과 가까운 곳에서 발견된 태안선이 12세기 후반에 침몰한 것으로 여겨지는데, 만약 마도 5호선이 확인된다면 태안마도 해역에서 발굴된 고려 선박 가운데 침몰 시기가 가장 이른 배가 될 수 있습니다. 연구소는 구체적인 조사 계획을 수립해서 2025년에 본격적인 발굴 조사에 나설 예정이에요. 내년이면 우리는 또 하나의 놀라운 역사적 발견을 목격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다에서 건져 올린 유물들은 그냥 박물관에 전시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수백 년 동안 바닷물에 잠겨있던 유물들은 매우 연약한 상태입니다. 특히 나무로 된 선체는 더욱 그렇죠. 마도 4호선의 선체 조각들은 수면 위로 인양된 후 태안 보존센터로 옮겨졌습니다. 그곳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첫 번째 단계는 목재에 스며든 염분을 빼내는 작업입니다. 이 과정을 탈염이라고 해요. 수백 년 동안 바닷물에 잠겨 있었으니 나무 속 깊숙이까지 소금기가 배어 있겠죠. 이 소금기를 완전히 제거하지 않으면 나무가 계속 부식되고 손상됩니다. 탈염 작업은 정말 오래 걸려요. 나무 조각의 크기와 상태에 따라 다르지만 몇 개월에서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탈염이 끝나면 다음은 경화 처리 단계입니다. 경화 처리는 나무를 단단하게 만들어서 형태가 변하지 않도록 하는 작업이에요. 특수한 약품을 사용해서 나무의 강도를 높이는 거죠. 그 다음은 건조 과정입니다. 이것도 아주 천천히 조심스럽게 진행해야 해요. 급격하게 건조시키면 나무가 갈라지거나 뒤틀릴 수 있거든요. 이 모든 보존 처리 과정을 마무리하는 데 수년이 걸릴 전망입니다. 길고 지루한 과정처럼 들리시죠? 하지만 이 과정이 없다면 귀중한 역사 유물들을 영원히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보존 처리가 끝나면 비로소 유물들은 박물관에 전시될 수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 우리는 600년 전, 800년 전의 배를 실제로 눈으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발견되고 연구되는 고선박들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까요? 단순히 오래된 배 한 척을 찾았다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고선박은 당시 사람들의 생활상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배 안에서 발견되는 유물들을 보면 그 시대 사람들이 무엇을 먹었는지, 어떤 물건을 사용했는지, 어떤 그릇에 밥을 먹었는지 알 수 있어요. 마도 4호선에서 나온 볍씨를 분석하면 당시 재배하던 쌀의 품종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먹는 쌀과 어떻게 다른지 비교할 수도 있죠. 둘째, 무역과 경제활동에 대한 귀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청자가 어디서 만들어져서 어디로 팔려갔는지, 곡물은 어떤 경로로 운반됐는지 이런 것들이 모두 드러납니다.
나주 광흥창이라고 적힌 목간 하나가 조선시대 조운제도 전체를 보여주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셋째, 조선 기술의 발전 과정을 연구할 수 있습니다. 고려시대 배와 조선시대 배를 비교하면 배 만드는 기술이 어떻게 발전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어요. 큰 나무못에서 작은 나무못 여러 개로, 나무못에서 쇠못으로, 이런 변화들이 모두 기술의 진보를 보여주는 거죠. 넷째, 항해술과 해상교통로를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많은 배들이 태안마도 해역에서 침몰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다 보면 당시 사람들이 어떤 뱃길을 이용했는지, 어떤 계절에 주로 항해했는지, 어떤 위험 요소가 있었는지 알게 됩니다. 다섯째, 고선박은 그 시대의 역사 기록을 뒷받침하는 물증이 됩니다. 역사책에는 많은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지만 때로는 과장되거나 잘못 전달된 내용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실물 유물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바다 밑에서 나온 증거들은 역사 기록이 사실인지 확인해주는 역할을 하죠. 마도 1호선에서 5호선까지 각각의 배는 다른 시기에 침몰했지만 모두 같은 해역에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이 바닷길이 고려시대와 조선시대를 통틀어 얼마나 중요한 항로였는지 알 수 있어요. 바다 밑 유물을 연구하는 학문을 수중 고고학이라고 합니다. 육지의 고고학도 어렵지만 수중 고고학은 훨씬 더 어렵고 위험한 작업이에요. 잠수사들은 무거운 장비를 입고 깊은 바다 밑으로 들어갑니다. 물속은 어둡고 차갑고 시야도 좋지 않아요. 그런 환경에서 조심스럽게 유물을 찾고 기록하고 건져 올려야 합니다. 한 번 잠수할 수 있는 시간도 제한되어 있어요. 수심이 깊을수록 잠수 시간은 짧아집니다. 그래서 큰 유물 하나를 인양하는데도 여러 날이 걸릴 수 있죠. 날씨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파도가 높거나 바람이 강하면 작업을 할 수 없어요. 특히 태안마도 해역처럼 조류가 거센 곳에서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수중 고고학 발굴 작업은 보통 여름철에 진행됩니다. 물이 따뜻하고 날씨가 비교적 안정적인 시기를 골라서 하는 거죠. 하지만 요즘은 기술이 많이 발전했어요. 로봇 잠수정을 이용해서 사람이 직접 들어가기 어려운 깊은 곳도 탐사할 수 있습니다. 고해상도 카메라로 바다 밑을 촬영해서 3D 지도를 만들기도 해요. 음파 탐사 장치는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진흙 속에 묻혀있는 유물도 찾아낼 수 있을 만큼 성능이 좋아졌죠. 국립해양유산연구소는 이런 첨단 장비들을 활용해서 우리나라 바다를 체계적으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많은 유물들이 더 발견될까요? 상상만 해도 가슴이 설레지 않으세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으실 수도 있어요. 오래된 배를 찾는 게 그렇게 중요한가요? 그 돈과 시간으로 다른 일을 하면 안 되나요? 이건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고선박 연구는 단순히 옛것을 그리워하는 낭만적인 작업이 아니에요. 우리의 정체성과 미래를 위해서도 꼭 필요한 일입니다. 첫째, 우리의 뿌리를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과거의 연장선상에 있어요. 우리 조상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어떤 어려움을 극복했는지 알아야 우리 자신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둘째, 문화유산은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할 소중한 자산입니다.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많은 것들이 조상들의 노력과 지혜 덕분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다음 세대를 위해 역사와 문화를 잘 보존해서 전해줘야 합니다. 셋째, 관광과 교육 자원으로서의 가치가 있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독특한 역사와 문화에 관심을 갖고 있어요. 잘 복원되고 전시된 고선박은 훌륭한 관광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아이들에게 역사를 가르칠 때 실물 유물만큼 좋은 교재가 없어요. 책에서 읽는 것보다 직접 보고 만지면서 배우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거든요. 넷째, 학문적 연구의 기초자료가 됩니다. 역사학, 고고학뿐만 아니라 조선공학, 재료과학, 보존과학 등 다양한 분야의 연구자들이 고선박을 연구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600년 전, 800년 전의 기술을 분석하면서 오히려 현대 기술에 대한 새로운 영감을 얻기도 해요. 다섯째, 국제적으로 우리의 위상을 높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우리나라의 문화재들을 보세요. 전 세계가 한국의 뛰어난 문화와 역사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고선박 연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의 수중 고고학 기술과 성과는 세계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2025년 마도 5호선에 대한 본격적인 발굴 조사가 시작됩니다. 과연 어떤 모습의 배가 모습을 드러낼까요? 또 어떤 유물들이 함께 나올까요? 연구소는 이미 세밀한 계획을 세우고 있을 거예요. 먼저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고 선체의 상태를 확인한 다음 단계별로 발굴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아마도 몇 년에 걸친 긴 작업이 될 것 같아요. 마도 4호선도 2015년부터 시작해서 2024년에야 인양을 완료했으니까요. 하지만 그만큼 신중하고 꼼꼼하게 작업해야 소중한 유물들을 안전하게 보존할 수 있습니다. 태안마도 해역에는 아직도 더 많은 비밀이 숨어 있을 거예요. 조선왕조실록에 200척이 넘는 배가 침몰했다고 기록되어 있다는 걸 기억하시나요? 지금까지 발견된 건 그중 극히 일부일 뿐입니다. 앞으로 10년, 20년 후에도 새로운 발견들이 계속 이어질 겁니다. 이런 귀중한 역사 연구를 위해 우리 개인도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첫째, 관심을 가져주세요. 국립해양유산연구소나 박물관에서 발표하는 소식에 귀 기울이고 전시회가 열리면 시간 내서 가보는 거예요. 둘째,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들으신 이 이야기를 가족, 친구들에게 전해주세요. 특히 어린 학생들에게 우리 역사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게 중요합니다.
셋째, 문화유산 보호에 동참해주세요. 바닷가나 유적지에서 함부로 유물을 가져가거나 훼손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혹시 우연히 오래된 물건을 발견하면 관계기관에 신고하는 것도 중요해요. 넷째, 박물관과 연구소를 응원해주세요. 이런 연구기관들이 계속 좋은 일을 할 수 있도록 관심과 격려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함께 놀라운 여행을 했습니다. 2024년 11월 10일의 최신 발견부터 시작해서 지난 15년간의 마도 해역 탐사 이야기, 그리고 800년 전 고려시대 사람들의 삶까지 거슬러 올라갔죠. 바닷속 깊은 곳에 잠들어 있던 배 한 척, 청자 87점, 작은 볍씨 하나하나가 모두 우리에게 소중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2025년 마도 5호선의 비밀이 밝혀지는 그날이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태안 마도 해역은 계속해서 새로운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선물할 거예요. 800년 전 그 배에 탔던 사람들은 아마도 평범한 일상을 살던 분들이었을 겁니다. 배에 짐을 싣고 목적지를 향해 항해하던 중 갑작스러운 사고를 만난 거죠. 그들은 자신들이 탔던 배가 800년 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을 줄 상상이나 했을까요? 역사는 이렇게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도 이제 태안 마도 해역의 특별한 역사를 아는 사람이 되셨어요. 주변 분들에게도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우리의 바다 밑에 이렇게 놀라운 보물들이 잠들어 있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우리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